내 심장은 내가 만든다. 심장을 키우는 법은 간단하다. 만들고 싶은 장기의 테마를 선택해 매뉴얼과 함께 단백질 배양 조각을 얻는다. 그걸 배양기에 넣어주고 자신의 RNA 정보를 넘겨주면 먼저 자신을 닮은 배양 인자가 하나 만들어지고 그곳에서 심장이 자라나기 시작한다. 그럼 매뉴얼에 따라 마치 금붕어를 키우듯 맞춤형 영양제를 먹이처럼 뿌려주는데 그렇게 15일을 기다리면 무딘 심장 완성! 주변에 흔히 널려있는 셀프 장기 이식기에 들어가 기존의 낡은 심장을 교체해주면 무딘 인간 완성! 그리고 남은 배아 찌꺼기는?